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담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오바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족속은 초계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의 위에 붙어서 그를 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남방 사람은 에서의 산을 얻을 것이며 평지 사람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뭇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Jerusalem에 사로잡혔던 자 곧 스바랏에 있는 자는 남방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종교인들, 세속 유대인들 위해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텔아비브 대학 연구진들은 플라스틱으로 오염된 토양에 식물을 심었을 때 식물은 정상적으로 자랄 수 있지만 식물에서 맺은 씨앗의 발아율은 현저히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오염으로 심각해진 환경이 이러한 연구들로 해결책을 찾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은 아이디에프에 대한 광범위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전차 여단과 보병 여단을 추가로 창설하고 군비 생산과 공급에 있어 이스라엘의 독립성을 더욱 확대하고 정규군과 예비군들에 대한 복리후생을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계획이 구만여 명의 초정통파 청년들이 많이 입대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셔서 심각하게 부족한 이스라엘 병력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의 모든 종교인들, 세속 유대인들 위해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모세 때부터 닫혀있는 눈과 귀와 마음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열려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를 크게 외치는 찬양의 소리가 이스라엘 전역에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전쟁을 통해 유대인의 왕이신 예슈아 메시아가 큰 일을 행하신 것을 깨닫게 하시며 신약을 읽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메시아닉 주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교회마다 부흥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족의 구원을 위해 종교인들의 억압 속에서도 기도와 간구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메시아닉 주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하시어 Jerusalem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열방의 성도들이 믿는 유대인들의 활동을 위해 빚을 진 마음으로 기도와 물질로 섬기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삼 번 메시아닉 주 자녀들 학교 마코르 하티크바 운영과 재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Jerusalem에 있는 마코르 하티크바 믿는 유대인 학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교 부지도 넓혀지고 고등학교도 세워져서 믿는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이 학교를 통해 많이 배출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에 필요한 재정이 열방교회로부터 풍성하게 전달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사 번 요셉 슐람 장로님과 로에 이스라엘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티비아 교회 슐람 장로님의 시력과 남아있는 암에 주님의 기적이 일어나 완전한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마르시아 사모의 기억력과 식욕이 활성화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군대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긍휼 사역으로 매주 신선한 음식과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에 필요한 열방의 풍성한 재정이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오 번 인터레이트 목사님과 티쿤 리바이브 이스라엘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슈르 인터레이트 목사님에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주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티쿤 글로벌 사역센터에서 차세대 리더들을 세우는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의 은혜와 재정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육 번 하이파 지역 레온 마짐 목사님과 샤베이지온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샤베이지온 교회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힘쓰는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하시고 필요한 재정을 풍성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전쟁을 위한 기도를 자세히 기록하여 열방에 전달하여 열방과 이스라엘이 연합하여 기도하는 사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구소련 지역에서 알리하는 많은 사람들도 샤베이지온 교회를 찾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칠 번 갈릴리 킹덤 미니스트리의 유대인 전도와 유대인 자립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 목사 부부가 네게브에 일만 그루의 올리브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올리브유가 한국에서도 많이 판매되어 전도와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팔 번 노암 엘리에젤과 정통 유대인 긍휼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군 입대 문제로 유대인들과 초정통파 유대인들 사이에 많은 충돌이 있습니다. 노암 엘리에젤 예시바 학교가 초정통파 청년들의 자원 입대를 독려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하시고 그 역할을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정통 유대인 긍휼 사역을 위해 한국 성도들이 더 많은 사랑과 헌신으로 참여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구 번 샬바 이스라엘 장애인 단체 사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샬바는 이스라엘의 장애인을 돌보는 기관으로 유아로부터 성인까지 약 이천 명의 개인과 그 가족을 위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쟁으로 병사들의 외상 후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샬바는 전쟁 중에 부상한 군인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길어짐으로 샬바도 많이 어렵습니다. 키비는 이방인들의 지원을 희망하는 샬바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긍휼 헌금을 보내고 있습니다. 샬바는 키비의 홀로코스트 기념관 전시에 필요한 여러 유품을 제공하며 진정으로 돕고 있습니다. 장애인들과 장애가 된 유대인들과 그 가족들에게 한국의 성도들이 재정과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오순절에 Jerusalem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할지어다. 모든 종교인들, 세속 유대인들은 신약 성경을 읽고 메시아 예슈아를 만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주 교회와 성도들을 재정과 사랑으로 섬길지어다. 이스라엘과 시리아에서 작전 중인 이스라엘 군 가운데 성령이 충만히 임하실지어다. 아멘.